자, 안녕하세요. 강사 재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을 제작할 건데, 먼저 구조를 보게 되면 제가 전체를 wrap으로 이렇게 감쌌습니다. 감싸고 상단에 비주얼 영역을 두어서 이미지를 비주얼 영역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div inner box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이 안에 지금 ul list list list로 해서 왼쪽에 이미지로 집어넣고 span으로 오시는 길, 이미지 증명서 발급, 이미지 span으로 의료진 소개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div로 이 부분을 두어서 작성을 하는데 h2로 이 부분을 두고 이 부분은 버튼의 영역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이 영역이 지금 컨텐츠 영역입니다. 자, 이 컨텐츠 영역에 요만큼, 자, inner를 두고요. 타이틀을 두고, 자, UL list로 이렇게 작성된 구조입니다. HTML markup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html을 열어서 느낌표 탭으로 KO로 놓으시고 과제2의 04 이렇게 놓겠습니다. 전체를 wrap으로 감쌉니다. Wrap 안에 div 상단에 비주얼로 놓고요. 탭. 그리고 자, 이미지를 뭐 다른 걸 주지 않을 거예요. 슬라이드나 뭐 다른 걸 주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이미지만 넣을 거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로 해서 넣도록 할게요. 자, visual.png로 놓고 visual image라고 alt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 보면 이 inner가 있습니다. 이 inner 이미지 아래에 div.inner로 넣고요. 자, 이 inner 안에 두 개로 나눌 거기 때문에 inner로 일단 묶었어요. ul.btn box로 놓겠습니다. 자, 클래스명을 ul.btn box로 놓고요. 자, 리스트. 자, 요런 거는 당연히 클릭하면 외부 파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A로 감싸줘야 되죠. 자, 그리고 자, 이미지 탭으로 놓고 images 방에 있는 아이콘 01로 넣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리스트 A가 만들어졌어요. 리스트가 하나, 둘, 세 개죠. 컨트롤 D 주고서 아이콘 02로 주고요. 아이콘 03으로 이렇게 줘서 UL 리스트를 만들고요. 텍스트가 있잖아요. 여기에 리스트 안에 이미지가 있는데 이미지 끝에 오시는 길은 span으로 묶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탭 두고 복사해서 증명서 발급. 자, 세 번째. 자, 의료진 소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L btn 박스를 만들었고요. 그 옆에 div. 자, reservation으로 클래스명을 저는 두었고요. 자, div.text로 왼쪽에 텍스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는 CSS에서 배경 이미지로 넣을 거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요. 텍스트 박스에 H2로 두고요. 온라인으로 예약해 보세요를 작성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 P로 온라인으로 원하는 진료 이 부분 H2이고요. 온라인으로 원하는 진료 BR 간편하고 편리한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를 텍스트 박스로 집어 넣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 부분은 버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div.btn으로 주고요. A로 감싸서 샵으로 주고 예약하기 컨트롤 D를 눌러서 상담하기. 자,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비주얼 영역까지가 작성이 끝났으면 그 아래 div.content contents로 두고요. 그 안에 div.inner로 주고 이 영역이 컨텐츠이고 그 안에 지금 inner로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inner 안에 이 부분을 div.title로 div 박스를 만들어서 h2에 점 폰트로 주고 병원 사용 설명서 주도록 하고요. 자, 이 우리 병원에 오시는 길이 정말로 이건가? 이 부분을 P로 묶어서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이틀 영역이 바로 이 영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div.list로 탭 주고, 자, ul에 자, list 주고요. 아이콘을 넣도록 할게요. p.icon 주고요. 자, images 방에 이미지 저는 아이콘 5번을 넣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은 h3으로 줄게요. 자, p.icon 그 다음에 h3. 폰트로 클래스명을 주고 샵 면회 제한 tr 설명서. 자, 그리고 버튼 A 샵 면회 안내. 동일한 형식이니까 리스트를 복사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듭니다. 첫 번째 리스트, 두 번째 리스트는 06으로 놓고요. 기념 병원 한번 둘러보기, 병원 소개. 자, 세 번째 07로 놓고요. 시설 장비 설명서, 건강검진 장비 컬러 주고 외래진료 설명서, 그리고 9번. 자, 이렇게 해서 전체를 보게 되면 body 영역 안에 div wrap으로 감쌌고, 자, 비주얼 상단에 이미지를 두고 그 안에 올라온 요소를 inner로 두고 ul로 해서 리스트 3개를 두었습니다. 리스트 안에는 A로 감싸주고 이미지를 넣고 span으로 텍스트를 넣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reservation에는 텍스트 박스를 두고 또 오른쪽에 버튼 박스를 둬서 자, 이 inner를 구성했습니다. 자, 아래는 컨텐츠로 둬서 inner 영역을 뒀는데, 자, 요게 또 실수가 되었네요. inner 영역 안에 이 div 리스트가 들어가야 되죠. 자, div 이 부분까지 잘라서 inner의 자식 요소로 들어갑니다. 자, inner에 자, div title 내 형제 요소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inner가 부모고 div title이고 title의 형제 요소로 div 리스트가 있고, 자, 리스트 안에 ul이 들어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HTML markup을 했어요. 자, 결과를 보게 되면 자, 일단 이렇게 작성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CSS를 하겠습니다. 자, 작성하기 위해서 링크를 걸어줘야 되겠죠. 자, 링크 탭 CSS 폴더 내에 layout.css로 링크를 걸어줍니다. 자, 저는 노토산스 명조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불러왔고요. 구글폰트 그리고 자, 리셋을 걸어 두었습니다. 레이아웃으로 놓고요.
먼저 body에 사용할 폰트를 긁어오도록 할게요. Noto Sans KR을 쓸 것이고 폰트 사이즈는 15로 두었습니다. 자, 레벨 width를 100%로 줍니다. BG를 샵 DDD로 일단 채울게요. Background color가 여기 기본적으로 컬러색이 있으니까 기본 색을 맞춰줘야 되겠다. Background color는 F1, F1, F1으로 줍니다. 자, 이 본문의 폰트의 컬러를 샵 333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랩 안에 상단에 비주얼이 있습니다. 자, 비주얼은 그 안에 요소 박스가 있죠. Inner box. Inner가 있죠. 얘를 위치시켜 줄 거이기 때문에 position을 이 비주얼을 기준으로 position을 잡을 거기 때문에 얘 position을 relative로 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클래스명이 공통적으로 얘도 inner로 주었고 이 콘텐츠 영역에서 이 부분도 inner로 주었죠. 자, 공통적인 inner 부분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ner는 공통적으로 width를 동일하게 잡았잖아요. Width 라인이 동일하죠. 110픽셀로 제가 잡을 거고요. 마진이 센터로 올 수 있도록 상하 0이고 좌우 auto로 잡을 거예요. 그리고 아래 float들이 다 들어갈 거잖아요. 자, inner에 보면 UL BTN 박스가 있고 또 오른쪽에 reservation 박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float left, float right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overflow hidden을 inner한테 줘야 되고, 그리고 컨텐츠에도 inner가 있는데 자, 타이틀 있지만 그 안에 UL list에 float를 줄 거이기 때문에 공통 요소로 감쌀 수 있도록 overflow hidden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주얼 영역을 하는데요. 비주얼 안에 가장 먼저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의 width를 100%로 줍니다. 탭. 결과를 볼게요. 그랬더니 모든 이 아이콘들까지 다 100%를 차버렸어요. 그죠? 비주얼에 있는 아이콘들. 비주얼에 보면 비주얼의 이미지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그 있는 이미지들이 모두가 100%로 찬 거예요. 그래서 비주얼에 바로 포함된 이미지만 차라고 꺽쇠를 줍니다. 저장하고 확인해 보게 되면 자, 정상적으로 얘만 100%로 찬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자, 공통적으로 inner를 했지만 비주얼의 inner는 또 위치값을 틀리게 줘야 되니까 또 작성해 줘야 되죠. 비주얼에 inner는 위치를 잡아줘야 돼요. visual의 inner를 먼저 bg를 좀 넣어볼게요. BG는 red로 좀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으면 얘네 위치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position을 줄 겁니다. position, 얘의 부모 요소한테 position을 relative로 줬기 때문에 얘를 relative, visual을 기준으로 해서 absolute로 줍니다. Absolute로 주고 나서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고 했어요. 얘가 위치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위치를 Y축으로 top이냐 bottom이냐를 잡아줘야 되고 X축으로 left냐 right냐를 잡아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bottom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bottom에서 마이너스 축으로 아래로 내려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80px를 줄 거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다 보세요. 얘가 센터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얘를 left에서 50% 이쪽으로 보낼 겁니다. 자, 먼저 보낼게요. 자, left에서 50% 보냈어요. 그랬더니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왔어요. 그죠? 이렇게 왔어요. 자, 이름 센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transform, trans letter. Left니까 letter로 끝나면 안 돼. X축에 얘의 너비의 50%가 요만큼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너비의 50%가 이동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50%가 이동해서 센터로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센터에 위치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자, visual inner 안에 보면 뭐가 있나요? UL 버튼 박스와 또 reservation div가 있어요. 곧 얘와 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float left 줄 거고 얘를 float right를 주면 되겠죠. 그러려면 inner한테 overflow hidden을 줬는지 확인을 합니다. Inner에 btn 박스였어요. 자, btn 박스가 있고 또 visual inner에 reservation이 있습니다. 자, 얘는 float left로 줄 거고요. 또 BG를 채워보겠습니다. BG를 핑크. 자, 이렇게 가고, 자, reservation은 float right를 줘서 오른쪽으로 오고 BG를 yellow green으로 주고. 자, 이렇게 왔어요. 얘네들의 크기를 줘야 되겠죠. Width 얼마를 줄까요? 여기 보면 얘랑 일단 30 주고 얘랑 70 줄까요? 저는 width를 35하고 65로 뒀습니다. 자, width를 35% 주고 얘는 width를 65%. 두 사이에 뭐 마진은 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두면 자, 이렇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되어서 주석으로 달아주겠습니다. visual inner inner의 btn box 만 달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btn 박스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tn 박스를 보게 되면 요 안에 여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패딩을 상하로 줬어요. 패딩을 상하로 40px 주고 좌우는 0을 줍니다. 상하로 줄 때는 뭐 width가 늘어날 일 없으니까 box size는 border box는 굳이 안 줘도 되겠죠. 자, 그리고 btn의 리스트, btn 박스의 리스트죠. 자, 리스트가 float를 줄 거기 때문에 float left를 주고요. 자, 얘한테 overflow hidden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스트의 width, 각각 width를 33.3등분 퍼센트로 3등분 하고요. 여기 보게 되면 border가 있어요. Border. 자, 여기에 제가 패딩을 준 이유가 UL 리스트가 이 영역이어서 border right를 이렇게 줘도 리스트에 border right를 줄 거기 때문에 여기 꽉 차고 여기는 안 차게 하기 위해서 위아래 패딩을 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UL 리스트에만 이렇게 right를 주기 위해서. 이해되세요? 패딩을 위아래로 준 이유는 그 패딩 안에 있는 UL 리스트의 이 선이 여기에만 찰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border right를 주는데요. 1픽셀에 solid에 샵 CCC로 주는데요. 자, border도 들어갈 경우 100%를 넘어버립니다. Border도 1픽셀이 지금 border 1픽셀 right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가지고 35%를 넘어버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border도 리스트 영역 33.33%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box size, border box를 줍니다. 자, 이래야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죠. 그리고 리스트의 마지막 border는 필요 없잖아요. 그죠? 복사해서 last child의 border right는 0이어라. 이렇게 줍니다. 0픽셀 이렇게 줘도 되고 none으로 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btn 박스까지를 복사해서 박스 안에 리스트에 A가 있죠. 자, A는 지금 이 전체 영역을 감싸고 있잖아요. 자, display BG를 한번 넣어볼까요? BG.
자, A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지금 이 A가 리스트를 전체를 감싸고 있는다고 할지라도 A 영역은 이 blue 영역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디스플레이를 한번 바꿔볼게요. 디스플레이를 block으로. 자, 그랬더니 전체를 다 감싸죠. 이미지까지. display block으로 바꾸니까 이미지 영역까지 이 A가 전부 블럭 요소에 다 감싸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텍스트들은 센터로 정렬되라. 여기 보면 얘가 이미지가 위에 있고 span이 아래에 있죠. btn A까지를 복사해서 자, 일단 얘네처럼 아래에 가게 해줘야 되잖아요. Span은 줄바꿈을 일으키기 위해서 얘한테도 한 줄을 꽉 차는 블럭 속성을 주는 거예요. display block 줬더니 자, 줄바꿈이 일어났어요. 깜깜한 blue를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이 사이에 또 이미지도 있죠. A의 이미지입니다. 자, 이미지. 자, 이미지는 자, 요거랑 좀 떨어뜨려 줘야 되겠죠. Span 그 글씨랑 떨어질 수 있도록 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span 떨어질 여기다가 주지 말고 여기는 지금 이미지는 상관없으니까 이미지 말고 span block 요소한테 margin top을 줄까요? Margin top을 한 10픽셀 줘볼까요? 이렇게 떨어졌어요. 자, 일단은 background pink를 좀 지우고 보겠습니다. 또 red도 지울게요. 아, background inner에 visual inner에 여기 컬러가 흰색이죠. BG를 샵 FFF로 일단 줄게요. 일단 이렇게 주고요. 자, 이렇게 되었으면 자, 이 부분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 reservation, visual inner reservation float right background가 yellow가 아니라 이 색깔은 오렌지죠. 컬러를 주는데 지금 요 안에 보면 BG를 주려고 했더니 여기 이미지가 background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얘 이미지를 보게 되면 아, 이렇게 생겨 있어요. 66에 53픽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여기서 BG를 샵 F79729로 둘게요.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background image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다가 여기에 이어서 일렬 방식으로 적을게요. Background 넣었죠. 자, 이렇게 넣었으면 그 옆에다가 URL 적고요. 가로 열고 땡땡 slash images 방에 i icon icon underbar 04 자, 저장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갔네요. 아이콘 이미지가 이 백그라운드로 넣을 때 지금 이미지 사이즈가 요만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만한 사이즈가 이 창에 다 이 박스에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백그라운드로 넣게 되면. 그래서 반복되지 말라고 no repeat를 주는 거예요. No repeat를 줘야 이렇게 하나로 나가죠. 자, 그리고 이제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Left에서 35픽셀 떨어뜨리고요. 세로로 센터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줍니다. Left에서 지금 35픽셀 떨어뜨렸고 이 영역에서 지금 센터에 자리 잡았죠? 이 백그라운드는 주어진 그 값의 높이를 자체적으로 못 갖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이미지는 자기 자체적으로 높이를 못 갖기 때문에 이 틀 영역에 준해서 기준을 잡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영역이 지금 좁아서 이 영역이 좁죠? 이 영역이 뭐예요? Reservation 영역이죠. 그죠? Reservation 박스죠. 그래서 여기를 패딩을 줘야 되겠어요. 패딩을 상으로 40픽셀 주고요. Right로 40픽셀 주고 bottom으로 40픽셀 주고 left로 130픽셀 줄게요. 자, 이렇게 왔어요. 자, 패딩을 줬더니 얘의 width가 전체적으로 65%인데 넘쳐버렸죠? 그래서 box sizing border box를 줍니다. 자, 이렇게 이 영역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이제 비주얼 했으니까 컨텐츠 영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부분의 inner까지는 했어요. 자, 컨텐츠 영역은 바로 이 부분인데, 자, 여기에 텍스트 박스가 있고 UL 리스트로 된 구조죠. 자, 컨텐츠 먼저 여기에 inner가 이 부분을 가리고 있지. 지금 컨텐츠 영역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inner가 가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패딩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여기도 패딩 주고 아래도 좀 패딩이 들어갈 수 있도록 줄게요. 패딩을 사방으로 120픽셀 줍니다. 자, 그리고 컨텐츠의 안에 텍스트들은 이런 텍스트들은 폰트로 클래스명을 줬기 때문에 컨텐츠에 여기 보면 있죠. 폰트죠. 폰트. 컨텐츠의 폰트입니다. 폰트. 폰트는 font family를 나눔 명조로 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붙여넣고요. 자, 폰트에만 이렇게 들어가서 폰트 쓴 글씨에만. 자, 그리고 컨텐츠 안에 타이틀 박스가 있었죠. 컨텐츠 안에 자, 타이틀은 텍스트들이 센터로 올 수 있도록. 자, BG를 넣어볼까요? 타이틀이 어떤 건가? 자, red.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에 텍스트가 센터로 올 수 있도록 줍니다. text align은 center. 그리고 타이틀 안에 H2가 있어요. 자, H2의 폰트의 사이즈는 35픽셀로 주고요. 아래 P와 떨어질 수 있도록 margin bottom을 20픽셀 줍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에 P가 있습니다. 폰트의 사이즈를 16픽셀 주고요. 글자의 컬러를 샵 808080을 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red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텐츠에 UL이 있습니다. 리스트였죠. 자, 리스트. 리스트로 묶어놓고 그 안에 UL로 쌌어요. 아래 리스트들이 float가 적용될 거니까 overflow hidden으로 줍니다. 자, 리스트 안에 UL 리스트가 있습니다. 리스트는 float를 left로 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리스트는 각각 middle을 18%로 이렇게 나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마진을 줄 거예요. 각각 1%. 자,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border를 주겠습니다. Border. 1픽셀 solid에 샵 CCC로 이렇게 다 border를 줬어요. CCC. 자, 리스트 영역부터 할게요. 자, 리스트 영역에 있는 H3 면의 제한 설명서 이런 거죠. 면의 제한 설명서 H3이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H3의 폰트 사이즈는 18px로 줍니다. 그리고 리스트에 있는 요소들이 센터로 일단 와야 되니까 리스트에다가 먼저 센터로 보내죠. text align은 center. 자, 그리고 지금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패딩을 줘야 되겠어요. 패딩. 이 영역이 너무 답답하죠. 리스트 영역이. 그래서 리스트 영역에다가 패딩을 상하로 25픽셀 주고요. 좌우는 35픽셀 줍니다. 자, 패딩을 줄 경우 넘어버렸으니까 box size border box를 줄게요. 여기 간격을 좀 떨어뜨려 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진을 줄 건데 마진을 그냥 이 H3 주변으로 상하로 20픽셀 떨어지고 좌우는 줄 필요 없으니까 0으로 이렇게 줄게요. 그리고 리스트 안에 면의 사절이라는 A 버튼이 있어요. A.
자, A는 inline 요소이기 때문에 Block 요소로 속성을 바꿔주고요. 자, border를 줄게요. border가 있었죠? 자, 여기 보면 자, 얘가 A죠. 이 부분. border 1픽셀에 solid에 샵 CCC. 그리고 자, 폰트의 칼라 샵 808080으로 주고요. 좀 답답하죠? 텍스트 바로 border가 옆에 있어서 패딩을 줘야 되겠죠? 자, 패딩을 줍니다. 패딩. 상하로 10픽셀, 좌우는 0을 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그 안에 있는 폰트의 사이즈를 14px 줬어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 리스트한테 백그라운드를 줘야 되겠네요. 그죠? 리스트의 li의 백그라운드를 bg를 샵 FFF 주면 자, 이렇게 리스트가 들어가서 자, 이 부분을 완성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